점심은 이 근처에서 먹나 아니면은 자전거 타고 좀 멀리 가서 먹나?
뭐 가다가 땡기는 거?
그럼 자전거를 탈까?
그렇지, 그렇지. 나는 프렌치 프라이 맛있더라.
프렌치 프라이즈 어제?
어, 프렌치 프라이 맛있어. Hello. 아우, 이 꼬마 애들도.
애들도 예외가 없다. 되게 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조기 교육을 시키는구나.
우리는 그냥 탁 들어주는데, 아, 보기 좋아.
그러니까 조기 교육. 야, 가방 보니까 돌아다니는 지 꽤 됐어.
장난 아니야. 없어, 없어.
여기 있잖아, 우리 거. 우리 거 여기 있잖아.
I give you number you love.
여기가 보드 렌탈 해주는데요. 야, 지금 사실 저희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자전거 타고 가다가 높은 파도를 봤거든요. 저쪽 보이시죠? 저 파도 서핑.
저기도 레슨 하나 봐. 아, 기억나네.
파도를 눌러주면 저기 타는, 오,
방금 돌았지?
한 바퀴 돌았지. 지금 여기가 파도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저기도 레슨 하나 봐.
느낌 안 해? 야, 물이 진짜 얕다.
서 있는 거.
무릎 높이잖아, 무릎 높이.
그러니까 산호잖아, 산호서.
무릎 높이인데 저렇게 파도가 좋으니까 여기서 이 서핑하기 되게 좋은 천혜 조건을 갖춘 거죠.
그러니까 저렇게 낮은데 여기가 아니고 저기서 파도가 오냐?
그러니까.
저기는 야, 그냥 뭐 장난 아니야.
잡아 먹을 듯한 규모의. 네, 여기는 길리섬의 남쪽. 야, 저거 봐, 저거 봐. 위에서 막 빵빵빵빵 누르면서.
이제 저기 들어온다. 저기 좀 들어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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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 야, 올라탔어, 올라탔어. 야, 쌍으로. 어깨동무. 오, 야, 앞으로 왔다, 뒤로 왔다가. 야, 잘하네.
오, 야, 야, 꺾었네, 여기서.
야,
아, 저렇게 되는구나.
저렇게 되는 거 보셨죠? 가능한 겁니다, 저게.
되게 쉬운 게 아니야. 거기가 틀려.
저희 보시면 저희 이제 무이네에서 서핑했어. 링크 요 위에 보시면 나옵니다. 야, 파도가 진짜 좋네. 물도 깨끗하고. 그 시장 앞에 있었던 거기 저희가 레슨 받았던 애랑은 좀 다른데요. 물이 수심이 되게 얕아요.
우리는 어시장 앞에서
그러니까 레슨 받을 수 있다. 어디서? 여기 그 길리티 남쪽에서요. 아, 봉카스 서프 스쿨이에요. 여기가 봉카스 서프 스쿨.
산티
저희가 온 곳은 산티 비치라는 곳입니다.
비치.
산티 비치. 예, 깔끔해 보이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왔어요. 저희가 지향하는 게 이런 고품격이잖아요.
여기 메뉴판에 그 나뭇잎 뿌려져 있는 거는 vegetarian을 위한 거고,
아, vegetarian이야?
그 vegetarian 메뉴래.
아, 나뭇잎 그려져 있는 게? 아, 어디 보자.
그니까 고기 안 들어있나 봐.
아, snack and starter, 샌드위치. 이 정도면 저거 있을 것 같은데. 아, 타코. 타코지.
타코. 예.
타코지. Rendang은 beef구나. 아, 그러면은 와사비 마요네즈 타코네. 나는 타코하고
감자가 어딨지? 감자가 여기. 다, 여기 아, 이건 없어.
French 있어. French fries.
French fry. 넌 타코, 라당 타코?
아니, fish 타코.
Fish 타코 괜찮겠어? Fish 타코인데?
아, 그럼.
도전?
아니, 왜냐면 rendang 타코가 beef rendang이래.
아, 그래. 아, 아니, 그래. Fish가 낫지.
Fish니까.
오케이. 뭐, mi goreng 이런 거 먹었으니까. 그러면은 타코 하나, French fries 하나, 그러면 피자 하나 먹자, 피자.
응? 응? 응.
아니면은 파스타 하나 먹든.
피자?
피자나 파스타.
괜찮네. 괜찮네. 피자 괜찮다. 웬만해서 주스는 다 좀 고급스러운 데는 다 4만 루피네.
카포나타? 카포나타? 피자. 카포나타.
카포나타 피자 좋다. 음료수 골라줘야지.
음료수는 콜라 가격이나, 그럼 주스 가격이나 똑같나? 그러면 주스를 먹고.
그치.
Fresh 주스 중에, 아까 바나나 주스 먹던데, 바나나 먹어.
나도 바나나 먹을래. 어저께 아까 봤잖아. 피자가,
카포나타 80.
아, 조그만 건가 보구나. 그 다음에 French fries가 40. 먹어보고 맛있는 두 개 시켜야지. 지나갈 때도 보니까 분위기가 좋았어, 여기가.
아, 누가 모래성을 딱 저렇게, 어?
모래성.
대단하다. 저게 허물어지나? 내일?
모래성은 허물어지지. 어떻게 완성도가 좀 있나?
와, 완전 castle이야, castle.
오, 그러네.
여기다 해자 만들었어. 물 빠지는 해자. 해자 만들어서 물 빠지게 하고, 여기 지금 봉우리마다 다 하나씩 산호로 다 만들었는데?
오. 와, 저기서 볼 땐 몰랐거든. 이거는 아트잖아.
이건 조개 껍질 뭐 해가지고 산호를 저기다 또 다 박았어. 여기다.
야, 근데 계단까지.
와. 여기다 계단 살린 거 봐. 이거 디테일. 와, 이거 누구니?
그러니까. 누구니?
응? 야, 여기도 계단 만들었어. 야, 이거는 저 수초 갖고 이 정원도 만들었는데, 가든도.
와, 이건 예술이잖아. 야, 이런 건 요만큼 떠가지고 알라딘처럼 집에 떠가지고 가지고 가고 싶다.
야, 여기서 한 바퀴 돌면서 이걸로 쫙 가는 거. 너 잘하잖아.
잘하지, 이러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자리까지.
Yes, please.
오케이. French fry and fish taco.
One piece tacos.
예. 카포나타.
Caponata with cheese or no for the caponata?
Cheese? Cheese?
Yes, no. Caponata normally is coming without cheese, but if you want to add cheese, it's okay.
예.
You want with cheese or no?
With cheese.
With cheese.
Yeah.
So you add the 30,000 for the mozzarella. Is this okay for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l good. So one French fries, one caponata with cheese, and then one fish tacos.
타코.
For the drink,
예.
Two banana juice and one big mineral water.
banana juice. Okay, all good.
The coolest one, please.
Sorry?
The coolest one, please.
Okay. <laughs>
안 좋고 왜 오네? 똑똑하네.
똑같이 에이스잖아. 아, 여기 또 분위기 맛집이네. 나무 저런 거 진짜 멋스럽다.
밤 되면 부드러울 거야.
그치?
야, 물이 너무 이쁘다.
와,
들어갔던 물하고도 그리고 날씨가 좀 약간 구름을 가려준 게 또 괜찮네. 아니면 시뻘게 탈 텐데.
희한하다. 근데,
오늘도 정확하게 선셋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 그래도 가봐야지.
그럼.
요즘 음료수 먹으면 되는 거야.
우리 날씨 모르는 거야, 우리 날씨.
그럼.
내 생각에는 여기서 늦은 점심을 먹고 가서 바로 자리 잡는 거지.
거기가 6시 13분이니까 5시 반 정도 가면 될 것 같은데. 5시 반까지. 여기서 우리 천천히 먹고 쉬면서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데 한 15분, 20분 걸리나?
그래. 아니, 여기 되게 가까웠어. 여기거든? 왔던 만큼 가면 되겠다. 그리고 사람들 많았던 데가 핑크 Coco. 그 다음에 포인트는 왜 난간 같은 거 있잖아. 다리 있는데 거기가 이제 포인트 같았고, 그 근처에 진짜 명당 같아 보이는 하나 있었잖아. 거기 가자. 핑크 코코는 사람들이 워낙 많이 알려졌으니까.
이렇게.
지금 3시 날씨가 이렇거든요. 3시 날씨가. 또 모르는 일이에요. 한번 어떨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우리가 어쩌다가 바다 색깔 볼 줄 알게 됐다.
그래요.
어디 바다가 좋은지.
그러니까 어쩌다 유튜버 돼가지고 어쩌다 이제 바다 색깔 감별사까지 하게 됐어.
아, 감별사까지 가네. 그래서 이제 주위 사람들이 혹시 보통 물이 어디가 좋아요? 그러면, infrastructure는 안 좋지만 secure로 바다 괜찮고요. 그것도 구체적으로 툴라포스 동북쪽 바다가 괜찮고, 길리섬은 이제, 파도는 남쪽 바다가 좋고, 수영하기에는,
아, 여기가 지금 남쪽인가? 아, 그래서 파도가.
여기 거의 정남쪽이야.
정남이.
그 다음에 저번에 우리 그 망고 죽 같은 거 먹었던 데가 거기가 북쪽인데, 거기가 또 파도가 완만하니 바다 수영하기 좋지.
예. 좀 시간 보내다가 또 여기 이제 길리의 정서진, 다음날 아침에 길리의 정동진 한번 또 풀기로 했습니다.
정동진. 맞아, 맞아.
예.
Yes, correct. Okay.
Thank you.
아, 제가 이제 여기서 보다 보니까 그 얼음 정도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얼음을 몇 번 경험해 봤거든요. 자카르타에서는 그 M블록이라는 데서 그 사탕수수 줄 때 얼음에 타서 먹어서 살짝 깨름직했는데 그 뒤로 탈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식당들이 좀 고급이다 보니까 얼음은 괜찮지 않나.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Bamboo야, bamboo.
그렇지.
빨대가.
Bamboo네.
빨대가 대나무로 만들어진 겁니다.
자몽에서 이제 바나나로 한번 바꿔봤어요.
네.
예. 와.
이 집이 왜 bamboo 빨대를 쓰냐면 컨셉이 약간 비건이라고 그러나?
아,
채식. 예, 채식주의자 좀 그런 거여서.
메뉴판의 3분의 2가 비건. 아, 그래서 여기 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 건강해 보이네. <laughs> 어.
그치. 왔어, 왔어.
아, 벌써 났어?
야, 이거였네.
어, 타코.
Hello. 야, 이거였어.
어,
Your fish tacos.
yeah. 타코.
타코.
We will share. Okay, no problem. Wow.
Wow, decoration, decoration.
와. 와. 아, French fries 우리
아, 좋다.
Okay, so caponata.
야.
이렇게, caponata, 오, 와.
예. Cut, 오케이, cutlet.
아, 커져 있어.
예, 제대로.
You need one more plate maybe?
Yeah, please. Yeah, please. 와, 지금 잘 시켰어요. 타코 이렇게 대나무에 얹어져서 온 거 보신 적 있나요? 이렇게? 와, 맛있어 보이죠? 요게 그 fish 타코였어요. 물고기 타코.
120 루피, 120만 루피.
120만 루피. 그 다음에 여기 길리섬이 프렌치 프라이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왕. 이렇게 피자 나온다는 거는 주방에 화덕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감자 갖다 튀겼는데, 감자도 달아. 나 맨 처음 고구마인 줄 알았어.
그래? 아, 여기 감자 너무 맛있더라고.
대신 속이 부드러워서 바삭한 맛은 없는데,
나는 웰던이 좋더라. 감자. 야, 이거 완전 겉바속촉이네. 아무데나 겉바속촉 붙여서 그렇지만. Lovely.
아, 딱 그 거슬리는 거 딱 두 개 있었는데, 그 자카르타에서 스타벅스에서 우리 주문할 때 설렁설렁 설렁설렁 언니, 어?
그치. 그치, 그치.
하고 우리 그 호텔 조식에서 분명히 거기 free라고 써 있는데 bottomless, 어?
그치.
샐러드 과일.
그치.
근데 딱 한 사발 먹고 더 달라고 했더니 한 사발밖에 안 된다. 그리고 딱 두 개 말고는 뭐 그것도 사소한 거지.
혼자부터.
굉장히 사소한 거지. 찾으라니까 찾은 거지.
내가 이거 초등학교 5학년 때, 우리식으로 치면 국민학교 5학년 때 처음으로 이제 프렌치 프라이를 먹어봤거든?
어, 너 일렀네. 그렇게 일찍 먹어봤어? French fries를?
나보다 2살 많은 사촌 누나가 나를 데리고 가줬어.
어, 어,
아, 근데 그때 느꼈던 그 맛이 여기서 느껴지네. 프렌치 프라이.
어, basic한데 되게 맛있어.
진짜?
여기 진짜 비건 스타일인가 봐. 거의 다 야채야.
저는 fish 타코 갑니다. 제 입으로.
맛있네. 토마토 소스.
이거 타코는요, 이렇게 야채가 많을 때는 향신료 각오하셔야 돼요. 입에서 지금 대용량 좀 빨래 세탁기 도는 듯한 맛이거든요. 그러니까 고수 이런 류의 향신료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타코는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돼서 좀 먹는데, 웬만하신 분들은 못 드실 것 같아서 이 중에서는 피자하고 프렌치 프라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라임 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선 타코 처음 먹어본다. 어, 나 맛있는데?
맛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향신료 맛이 세게 느껴져서.
아보카도 들어있고, 네 말대로 라임 뿌리를 잘했다, 야. 어, 생선 맛도 잡아주고.
지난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 물놀이가 보통 체력을 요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보기엔 쉬워 보여도. 더군다나 저희가 이제 평소에는 구명조끼를 입고 했었는데 없다 보니까 지금 사실 포크도 힘도 없는데 있는 힘을 짜내서 지금 먹고 있거든요.
솔직히 뭐라? 어?
와, 이건 찐이네.
French potato가 이렇게 잘하는데 처음 봤다. 진짜 감자로 이렇게.
나 저번에 갔던 펄 거기 있잖아. 나 거기 잘하는 줄 알았거든.
어.
Good, all good. Finish it. Thank you. 이 피자는 한 입 무는 순간 감전된 느낌이 확 왔어. 아, 예. 저희는 식사를 마치고 저희가 머물렀던 곳, 여기는 폰독 산티였습니다. 저희가 또 여기 그 아이스크림도 좀 먹어줘야죠. 저 젤라또 저희가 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폰독 산티에 있는 젤라토 팩토리 왔습니다.
두 가지.
요즘에 뭐 되게 핫하다 이런 거 하려면 민트 초코 먹어야 되는데요. 저는 또 약간 좀 old 하잖아요. 그래서 망고 and cookie and cream. 얼마야?
9만 루피.
좋아, 좋아, 좋아. 잘라내고 잘라내고 하네. 이렇게 두 가지를 담아서 45,000 루피아. 센베이 같은 과자에다가 담아서. Terima kasih.
식사를 마치고 맞은편에 있는 이제 젤라또 집으로.
네, 요거 보이시죠? 저는 망고하고 평소에 좋아하는 cookie and cream.
난 처음 먹어봐. 레몬. 레몬하고 코코아.
젤라또가 부드러워. 과자를 이렇게 중간에 꽂아주니까 콘으로 먹으면 어떤 맛인지 느끼게 해주네.
레몬은 진짜 시원하다.
시원해?
비타민 한 사발 먹는 것 같아.
넌 색깔 보면 똑같은 거 두 개 고르는 듯한 느낌인데?
과자 맛있네. 목도 안 메고.
여기는 프랜차이즈 아이스크림 집이 아니라 곳곳에 자기가 하는 아이스크림 집이 눈에 띄더라고.
프랜차이즈. 우리 나트랑에서 어떤 외국 아저씨가 거기서 젤라또 만드는 외국 사람 있었잖아. 할아버지.
벨기에, 벨기에. 앙리. 링크 참고하세요.
나트랑
여기 생각보다 모기가 많은 것 같진 않아. 파리는 좀 있는데 처음에 나 와가지고 틈만 나면 뿌렸거든? 근데 생각보다는 뭐 낮에는 괜찮더라고. 물론 밤에야 또 잘 때 또 느닷없이 공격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틀어놓는데, 근데 여기 지나갈 때 보니까 점원들이 밖에 안 나와 있어가지고 그냥 문 닫은 줄 알았어.
안에서 만들거나 뭐 앉아있거나 그러는데 나 보니까 나오던데 뒤에서.
아이스크림 잘, 잘, 잘 만든다.
젤라또 꼭 먹어.
젤라또는 기회가 되면 먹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젤라또 이게 지금 2,500원이잖아. 비싼 것도 아니고.
Two scoop.
그러네. 앙리가 2,000원이었구나.
아, 그 2,000원이었나?
2,000원이야. 마지막에 마시는 물 줘가지고
맞아, 맞아. 물도 줬어. 이까지 말하고. 진짜 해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방금 먹은 식당은 그 전략이었나 봐. 배고프게 해서 맛집으로 우리 맨 마지막에 봤는데 지금 걔를 쓰러지는 줄 알았어.
아,
쓰러지는 줄 알았어. 오기는 시차는 별로 한 5분 10분 터울인데
선글라스 위로 환하게 느껴지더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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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죽했으면.
먹는 건 5분도 안 걸려서 맛집이지 뭐.
그러니까. 아, 이거 좋은데?
순삭시키니까. 오케이.
아이스크림은 폰독 산티의 젤라토 팩토리입니다. 가격은 두 스쿱에 45,000 루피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요 무너진 흔적 보이는 곳, 여기가요, 일몰이 제일 잘 보이는 장소인가 봐요. 그래서 별도로 다른 상업적인 레스토랑이나 바가 아닌 뭐 이게 난간같이 지어져 있었는데, 그리고 또 산같이 보이는 데는 미셸 말에 따르면 그 사원 같은 게 있어가지고 내려다 보이는데, 지평선이 나무에 가려지면 좀 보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밑에 내려와서 지금 일몰 지는 모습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콤파스 이용해 가지고 정서 마크 이렇게 정서 표시 해놨어요. 이렇게 정서 표시. 여기 정서, 여기가 지금 그 기니 정서진이에요. 정서진. 인천에 있는 정서진이 아니고 기니 정서진. 여기다 이제 카메라 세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요. 하늘에는 짓궂은 구름이 이렇게 가리고 있는데, 저 멀리로는 좀 그래도 하늘이 보여서 더 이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일몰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또 정신없이 애마분 시리즈가
또 여기 인도에만 왔습니다. 인도에만.
인도 애마 물에 비친 모습을 찍으려고 그러는지 사람들이 많이. 저기 한 무리의 말들 막 보이시죠? 바닷가 앞에서 저무는 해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지금 사진을 찍고 있어요. 뭐 인생사진 지금 찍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사진을 찍고 이제 해안길을 따라서 쭉 그 말을 타고 가는 게 아마 여기 상품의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 저번에 우리 일출 봤던 장소까지 말 타고 돌아가서 내리나 보네.
아, 그렇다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여기가 석양이 지는 곳의 베스트 스팟인 것 같은 게 지금 사람들이 슬슬 이제 모여들고 있어요.
뒤에 갤러리 보이시죠? 갤러리.
자, 그래서 저희도 지금 태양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무슨 저기 선셋 사냥꾼도 아니고 이게 며칠째 지금 잡으러 다니는데
Hunter, sunset hunter.
부끄러워서 나오질 않네. 부끄러워. 부끄럽다. <laughs>
아, 근데 해가 질 무렵이면 내가 와가지고 계속 이제 노을멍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할만합니다. 그냥 진짜 무아지경이 되고 생각이 없어지니까 머리도 몸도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멋있죠? 이 멀리까지 와서 저렇게 사랑이 담긴 사진 남겨주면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긴 합니다.
노안이 와가지고요. 잘 안 보입니다.
아, 쟤 물 빠져가지고 열심히 그냥 먹고 다니네. 저 새 한 마리. 사냥꾼.
저희가 워낙에 이제 무품격 토크 영상을 지향하다 보니까 하도 말 많다, 시끄럽다, 수다스럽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또 스페셜하게 노을멍, 놀멍 저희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느낌에 오늘 힘들 것 같다.
아, 알아.
갖다 붙이는 거.
갖다 붙이는데 자꾸 영상 못 쓰게 할 거야?
영상 못 쓰게. 그러니까 영상 못 쓰게 했네.
아, 아름답습니다. 길리T 서서히 저무는 석양을 배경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빰빰빠라바바밤.